되게 그래요. 그래도 잘해준 형인데. 나름 생각한,
설마 진짜로 그거를 웃기님한테 진짜 주려고 사는 거면,
느껴졌는데,
네. 음.
무닌.
눈이,
문인.
아, 폭찹이다.
어, 복잡?
어, 검검살사. 와, 씨, 좋아.
가방 끼우고 오길 잘했다.
나 도핑을 안 했네.
근데 마방 끼면 스키 못 빼요.
그냥 가격기 하나 빼.
음,
집합 빼요, 집. 하이탈로.
잡죠.
네. 인터넷이 많이 안 좋죠. 음, 세 개나 가지고 왔네.
수치, 수치. 사격 갔다가, 사격 갔다 살성 가자, 살성.
네,
내가 사격 잡으면 치유 내가 둘 다 볼게.
네.
나머지는 살성 가주면 돼. 자르면 자르다고 말해줘, 그리고.
<clears throat>
네.
초롱님 작업 탔죠?
네?
아니, 아니, 충대 탔죠?
아니, 충대.
에이, 아, 맞네. 그 말을 뭐 했다. 정합 타고 오라 칼라 그랬는데.
왜요?
어? 그냥, 딜 좀, 딜 좀 더 하게.
왜요?
요즘, 좀- 요즘에 굴리는 거 요즘에 잘, 다 풀더만 요즘에.
어, 맞아.
저 전, 전, 전보가 있어서.
아싸리 딜 좀 더 하는 게 나을 것 같던데. 어차피 내가 전부 줄 사람 초롱이빠이 없는데여서.
근데 전장인더는 충대가 날걸요? 다섯 명한테 두드려면 게.
정합이 피통 올라가고 전보 받는 게.
정보가 있으니까. 뒤로 빠져있어. 안 지키게. 미협은 캔디 무여버리고.
아, 맞다. 나 캔디 안 먹었네.
씨발, 어디서 날 뻔했다. 와. 가만히 있거라, 씨. 안 찍힌다. 따발이 찍, 따발이 찍히냐? 나 안 찍힌다. 애들 안 돼. 나 뭐 하다가.
찍게 안 찍게.
음. 오케이, 찍었다.
그럴 것 같은데 문화점사 들어. 뭔지.
살성이 안 빈다.
<laughs> 다들 날 찍고 있고. 신 찍었나 보네.
활성 은신이라 지금 못 봐요 이거.
어. 올라와요, 우리 가게. 한방 찌죠? 여기서 싸우는 게 낫겠지?
예, 예. 꼭 잡아요.
잡아요, 뭐. 길 다 올리면 돼. 나 저거부터 올릴 거야.
네.
뒤로 살짝 빠지고. 일 번 고.
신속 올립니다.
어. 그럼 전보.
냉.
일 번. 잡고 이 번.
일 번 다이.
아, 버리고 삼 번 가.
공절.
삼 번 봐.
삼 번 가는 중.
응. 삼 번 봐. 사 번 안 골랐다.
올렸어.
사 번 직변.
삼 번, 우리 삼 번.
사 번부터. 어.
삼 번 다이.
잡고 오 번.
사 번 다이.
오 번 다시.
사 번도 다이.
나도 잡았어.
오 번 간결.
어. 잡고 육 번.
오 번 다이.
얘 일어났어. 얘 뭐지? 살성.
어, 저 두 개 있네.
육 번 봐. 그냥 육 번, 육 번.
이 번.
징 안 찍혀있어.
응, 육 번 봐.
육 번 지켈이야. 육 번 다이.
법 잡고 회신 먹, 위, 먹으러 가봐.
제가요?
아, 미녀병 올라가요. 북부.
아, 제가 갈게요. 제가 뭐, 올라, 올라가.
먹고 상거리 다시 와. 천무족 초록님 먹고.
냉.
형, 이거.
위에는 안 되겠다, 일단.
형, 이거 포획을 저쪽에서 끌어주세요. 바로 그냥 고갈 찍으면서 오는 거.
어, 폭격.
나이스.
이거 초록님 먹고.
어, 회심님이 먹었는데?
아,
<laughs>
왜 그래요? 어.
은밀한 폭부 같아요.
아, 내가 걸렸어.
빨리 올라와. 지금 다 퍼져 있지 마.
음.
없어, 여기.
어, 회신 빨리 온나.
없다고?
님.
네.
아.
포획 끌,
폭탄 그러면 미녀 비용 두 개 먹었어요?
내가 하나.
어, 그래 따로 먹었어.
처음에 나 먹으라 그러려고.
따로, 따로.
이동 주문서 초록님 먹고.
네.
이번에 결계.
어, 이, 이거, 이동 주면서
나 주보도 안 썼어요, 이거.
아.
회심님이 먹었어요.
어.
결계 먼저 쓸게요.
이거 그러면 이번에 회심님이 가면 되겠다.
네, 주세요. 이 번 가자, 이 번.
나 대역.
이 번부터 가. 버리고 일 번. 일 번 왔다. 일 번 고.
첫낙 한번 찍었어요.
어? 일 번이요.
일 번 가는 중.
일 번. 음.
응.
나 주보.
공절.
일 번.
일 번 넉백.
나이스. 일 번 가. 일 번 잡고 바로 삼 번 갈게, 옆에. 삼 번 가면 돼. 어, 일 번 안 죽었다. 삼 번.
일 번 다이.
사 번 내가 굴려요.
삼 번. 응. 삼 번 가.
삼 번 넉백.
응.
마차.
응. 삼 번 잡고 사 번.
삼 번 다이.
일 번 일어났어.
사 번. 일 번 고. 일 번 바로. 일 번 바로.
나 보호.
전보. 일 번 잡고 삼 번.
아이고, 보, 보호인데.
삼 번이요.
한 번.
네, 사 번 묶게. 삼 번 가.
삼 번, 삼 번 다이.
나 마비.
잡고 사 번. 사 번. 응. 사 번.
죽겠다.
사 번 뛰어와요.
나
어.
사 번 뛰었어.
떴어요.
사 번. 자, 버리고 일 번.
일 번 일어났어.
일 번 일어났어요.
사 번도 다이.
버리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잡고 이 번.
일 번 다이.
이 번.
삼 번 자부.
어, 삼 번부터 가자.
오메.
삼 번부터. 삼 번부터. 일어난 거부터. 삼 번 민혁이 형 혼자 잡아.
얘들 넉백.
우리 사 번.
사 번, 사 번 자부.
응.
공절.
우리 사 번.
바로 부활.
아, 죽었다.
잡고 이 번. 이 번.
음.
이 번.
사 점 사 본다. 아, 생자. 이 번 다이.
이 번 잡고 삼 번. 삼 번. 삼 번 M 없다. 삼 번 가면 된다.
사 점 사임. 아,
잡고 오 번.
주인들 다 납치하셨네.
오 번 가.
오 번 강결. 다이.
잡고 육 번.
다이.
피지 먹자. 간판 켜봐요, 형님.
나 뒤, 얘네 살성 있지?
간판 켜봐요, 간판. 없어요. 팔백 점.
애들 여기 있어.
이 번 있냐, 봐봐, 이 번.
이번 안 보여.
민혁이 형 저기 빠져요, 그냥. 남부 경계. 거기 사, 어, 거기 사이에서 애들 살성만 봐요, 살성만.
나 이번에 디피, 디피 있어야 돼.
이백 초 남았어.
애들 온다.
이백 점 남았어. 못 먹, 못
온다, 온다, 온다.
끝.
먹게만 개세 쳐.
오케이, 끝났다.
아, 어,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영.